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림하기 첫 번째 시간 쌤하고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어림하기는 여러분이 살짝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림은 정확하게 말하는 게 아니고 대충 말하는 걸 어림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상 이하 있고 초과 미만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말하는 어림에서 이상 이하 오늘 첫 번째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쉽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인지 알아볼까요? 생각열기부터 들어갈게요. 자, 백삼십오 센티미터인 초등학생과 백 센티미터인, 백 센티미터인 유치원이, 유치원생이 있습니다. 무엇을 탈 수 있는지. 자, 백삼십오 이상 학생만 탈 수 있고, 여기는 백 센티미터 오히려 이하. 여기는 작은 학생, 여기는 큰 학생이 탈 수 있는 청룡열차와 회전목마입니다. 이 상황에서 활동 일 번으로 가볼게요. 자, 초등학생들의 키가 나와 있습니다. 자, 민수, 병주, 성식, 다운, 아름, 미선이 있는데, 자, 이 학생들은 아까 청룡열차를 탈 수 있겠죠. 근데 모두 탈 수 있는 게 백삼십오 센티미터보다 크거나 같은 학생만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찾아볼게요. 민수 백삼십오 됩니다. 같기 때문에. 병주 백사십삼 점 오 물론 되겠죠. 성식 작습니다. 백삼십오가 안 되고요. 다운 당연히 안 됩니다. 아름 남고요. 미선 약간 남죠. 그래서 됩니다. 그래서 민수, 병주, 아름, 미선이 네 명의 학생이 되고요. 자, 이렇게 백삼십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이거를 이미 알고 있듯이 이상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수의 범위에서 한번 볼게요. 백삼십오, 백삼십오 점 이, 백사십삼 점 오, 백사십구 등과 같이 백삼십오보다 크거나 같은 수를 백삼십오 이상인 수로 하고요. 수직선이 있으면 거기에서 백삼십오를 찾습니다. 백삼십오에다가 백삼십오가 포함되기 때문에 까맣게 칠을 해요. 그 다음에 그보다 큰 수니까 위쪽으로 이렇게 화살표를 합니다. 이렇게 이상인 수를 나타내고요. 그다음 당연히 또 이하인 수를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죠. 활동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활동 이 번에서는 이하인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아까 유치원생 기억나죠? 그 유치원생 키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자, 유치원 어린이들 키 상철 백 센티미터, 재성 백일 점 삼 센티미터, 일랑 구십칠 점 구, 유리 구십팔, 민지 구십구 점 오, 현정 백 점입니다. 자, 이럴 때 키가 백삼, 백 센티미터보다 작거나 같은 어린이 키 한번 구해볼까요? 상철이 백 센티미터로 똑같습니다. 됩니다. 재성 넘어버렸어요. 그래서 재성은 백 센티미터 이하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일랑 됩니다. 백 센티미터가 안 되죠. 유리도 되고요. 민지 됩니다. 현정은 영 점 이 센티미터 차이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철, 이랑, 유리, 민지에서 네 명의 학생이 되고요. 자, 백보다 작거나 같은 수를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아까 기억나죠? 이거를 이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백보다 작거나 같은 수입니다. 작거나 같은 수. 이럴 경우에 이하라고 나타내고, 수의 범위를 한번 보면 수의 범위는 백, 구십구 점 오, 구십팔, 구십칠 점 구 등과 같이 백보다 작거나 같은 수를 백 이하인 수라고 하고, 수직선에서 나타내면 수직선에서 백을 찾습니다. 이 백이 포함되기 때문에 백을 까맣게 칠을 해요. 그리고 백 이하이기 때문에 이 아래의 숫자를 이렇게 화살 표시해주면 백 이하라고 표현됩니다. 자, 이렇게 이상 이하를 배웠고, 마무리는 선생님이 실제로 여러분이 직접 문제를 만들어서 수업 시간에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쉽죠?